음, 보기와는 다르게 조금 여린 편인 것 같아요. 눈물도 많고 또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거 좋아하고 친한 친구들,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앞에서는 애교도 많이 부리고 그런 것 같아요. 어, 일단 비슷한 점은 흥수랑 저랑 둘 다 꿈이 있었다는 거, 그 꿈이 굉장히 컸다는 거죠. 흥수는 어, 극중에서 그 꿈을 잃게 되고 자신에게 가장 중요했던 그 꿈과 한 명의 친구 둘 다 잃어버린 아이라서 굉장히 아픔이 있는 친구예요. 그래서 삶도 무기력하고 어떤 의미, 이유 이런 게 없는 친구죠. 저는 <laughs> 그렇진 않았어요. 가족 간의 사랑을 다룬 이야기들 되게 좋아해요. 지금 당장은 힘들 수도 있지만 나중에는 꼭 한번 가족 애를 느낄 수 있는 영화를 꼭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. 저의 마지막 목표는 좋은 배우라고 불리는 거예요. 어떤 기준은 명확하지 않지만 그냥 남들이 저를 평가할 때 저 친구는 좋은 배우야, 좋은 사람이야 라는 이야기를 듣는다면 나중에 시간이 흘렀을 때 굉장히 어, 아, 내가 참 잘 지내왔구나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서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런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. 근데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